꺼져. 없어. 자고 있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모 집에. 괜찮으세요? 안 괜찮으시고요? 언니, 과자 몇 개 갖고 와봐.
시윤이를 위해서 이모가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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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죽겠다, 보고 싶다, 박지훈 사랑해, 박지훈 사랑해, 박지훈 사랑해.
그럼 여기
아, 그래?
뭐 하세요? 어머, 난장판이네요, 집이.
야, 저기 excuse me. 여기 사진 하지 마세요.
아니, 궁금해할 수도 있으니까 누군가.
누가? 도대체 누가?
누군가는.
어?
어, 오는 소리 들린다. 어, 할아버지 할머니다. 어, 어.
삼촌!
시윤아. 이거 할아버지 안고 한번 해줘야지. 할아버지가 시윤이 얼마나
못 먹을래.
아저씨다, 아저씨. 시골 아저씨다.
아,
아까 산 건데, 우리? 어, 아까 오면서 산 건데.
야, 그렇다고 너 피해가냐, 할머니를?
물, 물, 물. 엄마 물 먹을래.
탕수육 먹어.
우리 뛰어가자, 삼촌.
그래, 가자.
아, 손 잡고.
헤헤.
그 병원 가서 뽑아.
우리 뭐 어디 뭐 먹으러 가요?
아, 탕수육이랑 면.
집안 행사 때 항상 부르려고 해요. 근데 오늘은 좀 바쁜 일이 있다고 난 얘기해봐요.
맛있어요?
지금 부끄러워. 지금 한창 부끄러워.
맛있어? 본인 끝까지 못 보는
그러니까 말하지 마.
아니, 저, 저 네 살 때. 유천이 다섯 살이잖아.
다 먹고 먹고
나 보자.
그러게 와야 되겠네.
해주고 싶어갖고 그랬는데 뭐.
아, 오케이요.
그렇게 그렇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뽀뽀 뽀뽀 뽀뽀. 할머니 뽀뽀해줘 그러면.
축하합니다.
할머니 뽀뽀. 할머니, 어, 할머니 뽀뽀해줘.
생일 축하합니다.
또 할래, 또 할래.
옛날에 곰치잡이 할머니.
나는 버틸 수 있어. 근데 아침밥을 먹고 가야 돼.
그게
엄마 왜 눈이 왜 그래요?
근데
버티지만 나이 먹으면 안 돼.
이모 해볼게.
아야.
나도 그랬거든. 근데 요새는 아침밥을 안 먹으면은 아니,
그게 나이
나도 찍어줘.
차라리 나이는 아직 아, 아침밥을 안 먹어.
빠듯하게.
왜 저래?
이게 잠자는 게 더 좋은 거야.
아.
쟤 좀
러브 아이유. 러브 아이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이모도 생일 축하합니다.
아, 형은 같이 해야지.
괜찮아.
같이.
시은아 삼촌도 뽀뽀. 생일 축하 아닌데 시은이 축하 받고 싶어.
그 뭐야?
오, 시원해 포크 있는데.
어, 애기 포크가 있더라.
어, 빨리 먹어.
뽀뽀 빨리 빨리.
음, 고마워.
이모, 이모.
여자다.
이모 연하니까 줄 거야?
왜 여자니까 주는 거야?
여자는 왜 주는 거야?
원래 나이 그리고 남자들도 줄 수 있는데
지금 임, 임기응변을 한 건데.
돈 내야 돼, 돈 내.
얼마 얼마? 삼촌 낼게 그러면.
아빠를 빼다
이, 이만 원이요.
얼마예요?
아니 우리 시훈이가
이만 원이요.
삼촌 낼게 줘.
십만 원, 십만 원.
순발력이 있어, 순발력이 순발력이 대단해. 삼촌 안 줘야 되는 이유를 만들려고 그렇게 만든 거야 지금.
삼촌 언니 줘.
나도 나도 키지 말고.
저희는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국밥을 먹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근데 또
만들지 마.
손가락 조심해, 이거 엄청 위험하다. 어, 다리 진짜 손 조심해. 진짜 조심해야 돼. 포크로 이렇게 찍어서 해. 포크 좀 줘.
나 손 닿기 삼십 분 전이야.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위험해.
진짜
어, 딸, 아, 이렇게.
어, 그렇지.
손 조심해.
아니, 손 닿기 삼십 분 전이야.
오빠 손 다치면 또 일하기 힘들잖아.
조심해 한마디.
뭐라고?
조심해 한마디.
고마워. 뽀뽀. 응? 아이고 이뻐라.
휴게소 감자 몰라? 몰라 몰라. 어머, 야 지금 촬영 중이었어? 어. 말을 해줘야지. 나 너무.
나도 꼬리 꼬리 지금 망나니인데.
아니 괜찮아. 가, 다 가릴 수 있어.
아, 근데 세 분 다 좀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카메라 아무도 안 봐요.
아무도 안 봐. 얘네 우리 셋만 봐. 근데 그 유튜브에 그 나 나온 영상에 누가 이모 존예라고 있더라. 혹시 그거 혹시 그거 반, 그 반합법 아니지? 난 누군지 몰라. 이모 존예라고 다.
아, 가족들이 저희 집에 오면 정신이 없습니다. 근데 어쩌겠어요. 가족이잖아요. 참아야죠.
태연이 일어나라 그래.
맛있겠다. 제가 만든 감자전, 엄마가 만든 묵밥. 시윤아, 이제 밥 먹자.
시윤아, 삼촌 얼른 밥 먹을 시간이라고 데리고 와.
삼촌 깨우러 가자. 삼촌 깨우러 가자.
아, 미끄럼틀 한번 타고.
응.
그릇을 몇 개 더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자, 삼촌 깨우러 가. 어딨어?
삼촌. 삼촌.
사는 밥 먹을 시간이야.
나 진짜?
어.
뽀뽀해 그래. 음.
이게 물어봤어. 태연아, 지금이라도 바꿔도 돼. 지금 아니 지금은.
아직까지도 그래. 저는 수리걸입니다. 수리걸이 뭐야? 분수리 걸.
아빠 힘들어.
네? 네? 아, 쓰리요. 뭐야? 이거 이거 이거요. 투냐고 쓰리냐. 알아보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조금 찾아봐봐. 있나 없나. 조금 아이스크림 먹는다. 아, 그것만 해.
연, 뭐?
먹어 먹어 먹어. 크림치즈 들어간 거 별로 것 같아. 연유만 들어간
차라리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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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낫지 않아?
어머니, 음. 언제 가 집에?
언제 가세요?
언제 가세요?
점심 먹고 갈 거야. 시윤이는?
어머니 언제 가?
저녁에.
저녁에 가는 거야 나는.
저녁에 가는 거야?
응.
시윤이 먹방 좀 찍을게요.
나 맛있다. 어릴 때 아이스크림 먹으면 되냐고.
우리가 딱 처음 봤을 때 인상이 그냥 오래 가는 것 같아.
됐다.
이제 안녕 해주고.
어디서 갈 거야?
우리 이제 갈 거니까.
하루 내일 갈 거야.
어, 이렇게 가다가 타면 되는 거지?
갈게 아빠. 일 조심하고. 나중에 봐.
아이고, 무거워.
진짜 먹고 싶네.
아니, 신이 이렇게 무거워졌어.
갈게.
간다 안녕.
간다 이제. 사랑해.
안녕.
안녕.
갈게.
나 갈 거야.
야, 박수 뽀뽀 날려.
산다 나 이제 갈게.
너 이모보다 삼촌이 더 보고 싶지?
아니 이모가 보고 싶어.
바퀴가.